코지캠핑카마켓 경주지점입니다. 오늘은 코지 캠핑카의 신모델인 코지밴560L 모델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먼저 베이스 차량은 기아 봉고3 EWD 차량으로 GL 등급 모델입니다. GL 등급 모델이란 기존 타사 베이스 차량과 달리 고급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이쪽 한번 들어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Auto Light Control이 기본으로 탑재가 되어 있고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룸미러 하이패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이드 미러 방향 지시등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요. 외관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내 3.5 어닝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밑에 LED 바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하부에는 서비스 도어가 상당히 제법 큰 서비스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옆으로 보시면 220 겸 12V 시가 소켓 아울렛이 추가로 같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으로 가시면 외부 샤워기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수동 장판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후면으로 한번 가보시게 되면 먼저 블랙박스 앞 전방 후방 블랙박스 겸 영상으로 보실 수 있는 앞뒤 카메라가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주차를 도와줄 수 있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측면으로 보시게 되면 데포트 화장실 카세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220 인입선이 릴선이 추가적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외부 물 주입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실내로 들어오시게 되면 제일 먼저 보실 수 있는 게 넓은 싱크볼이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상당히 안쪽이 깊기 때문에 웬만한 설거지는 충분히 가능하실 걸로 판단이 됩니다. 그리고 인덕션 기본으로 제공이 됩니다. 화장실 한번 열어보여드릴게요. 화장실 겸 샤워장은 상당히 제법 성인 한 명이 충분히 씻고 화장실 일을 볼 수 있게 편하게 제공이 되어 있습니다. 상당히 그래도 넓고 좋은 것 같습니다.
AC, 냉장, 냉동고가 넓게. 사실 제가 오늘 첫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는데요. 다소 미흡한 점이 있다고 생각하시겠지만 앞으로 더 신경 많이 써서 더 자세한 상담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코지캠핑카 광주지점이었습니다.
Too much for anyone.
감사합니다.
Too hard for anyone who wants a happy and peaceful life. You've got to learn to love.